안 다치게.
왜 안 되노?
와.
들어.
집중 집중.
야, 야, 슛을 잘했다.
어떻게 먹혔어요? 중거리? 오늘 민영이 형 오늘 컨디션 안 좋으신가? 다 막으신 거예요.
갑자기 슛 해가지고 막. 규진이 형, 준용이 형 또 누구예요?
어?
승우?
잠시만요. 또 까먹었다. 이거 제국이야 자꾸.
아, 승우 맞네.
어, 제국 규진 승우.
아,
나이스.
여기가 좋네.
또.
돌아. 오.
뒤 간다. 아, 진짜 왼쪽 왜 이렇게. 윤성이 형? 아, 윤성이 형. 저러고 힘 다 뺀다 이제.
수비가 미쳤어.
못 뛴다 저러고.
와, 씨, 빠르다. 미쳤다, 진짜.
와, 재민이 형 진짜 빠르다.
야, <laughs> 많이 지지 않았었나? 뒤에서 뛰었는데.
아, 이런 거 절대 하면 안 된다. 이거 계속 해가지고 횟수를 몇 번 말하면 돼. 계속 한다 이거 반복적으로 그냥.
원투 아니었나?
그리고 이게 뛰는 사람이 못 받으면은 그 사람이 너무 힘이 빠져가지고.
아니 상대가 우리가 뛰어주면은 뛰는 속도에 맞춰서 뿌려야 되는데 공부터 뿌리고 그거 따라 뛰니까 맞아지는 거라니까.
응.
이게 계속 계속 남발하고 있어 이게 지금.
원래는 킥이 없으니까 그냥 원투로 가야 되는데.
그래서 이게 진짜 자신 있는 사람들이야 정확하게 세밀하게 때려주지. 그러면 저거 안 쫓아가면 불성실한 거고 <laughs> 쫓아가면 에너지만 낭비하는 거고 이게 애매하다니까 이게.
이 사람이 잘한다.
원하는 잘한다 이거.
어이구, 와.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직 희망 있다 우리. 예, 막아라.
왼발이다 왼발.
아,
민병이 형 컨디션이 아닌데요?
아니, 막기 어렵지 않았나?
아, 저 형 다 막았는데.
근데 이쪽 팀이 노련하다 진짜. 다 정확하게 하네 패스가.
툭 차는데 좋고.
이게 사이드 뿌리는 것도 얘들은 그냥 일반 전환을 하는데 정확하게 전환한다. 발만 대면 딱 받을 수 있게 패스를 주니까 다 편하게.
자, 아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신 있게 하자.
지금 한 7대 3?
데미.
오, 그
좋다. 좋아지네.
야, 석훈 줘, 석훈 줘. 그렇지.
아, 이게 시도 좋았는데 이거는.
나이스.
아테 홀란드.
올란드.
아테 홀란드. 아테 홀란. 야, 이야기해줘라 콜.
아이고.
창진이가 움직임이 좋네. 창진이 사이드로 쫙 빠져줘가지고 공간도 열어주고 공은 안 받을 건데 진짜.
아, 재밌다 힘들다. 보.
이런 게 정확하다.
그러니까 패스가 정확해야 돼.
이런 게 정확하다. 미스가 없다. 이런 게.
우리는 패스가 너무 급해서
이 연차가 1년밖에 안 돼.
그러니까 일주일에 두 번씩 차네.
두 번 차봤네.
두 번 차봤어.
두 번 차니까 정상이다.
두 번씩 차고 그 다음에 지금 차지 그
정상 있고. 이거 세이브 어이고. 소리가.
사이드 사이드. 재민 바로 석훈 줘 그냥. 그렇지, 석훈 줘. 아니, 석훈 줘, 석훈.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그렇지.
와우.
석훈이가 잘하잖아.
야, 움직여줘라 덕분아 또.
다 석훈이 줘. 됐다. 그냥 발 뻗지 마.
아, 좋다.
아, 이 킥이 너무 정확해.
안 사람 다
갑자기 우리 팀 신난다. 사이드 왜? 아니 윙백 거의
석훈이 줘라, 석훈이. 안 보이나?
석훈이 줘요, 석훈이. 승호, 승호 전환. 인성은 안 된다고. 재민 좋다.
재민이 형 올로 뛴다. 뛴다.
재민아 보내줘.
요거 들어가, 요거 들어가.
뒤에도 있어, 뒤에도 있어. 아, 제구.
전진해야 돼, 전진.
앞으로 나가자.
승우 태클 잘하네.
승우 이겨.
상대는 3, 40, 40대 같은데. 가까이 가서 보니까 아저씨들이야.
좋다.
와우.
Good. Nice.
돌아 돌아.
경훈이야.
짧은 거 줘라.
거기 말고 석훈이 줘.
창진이 주고 해라.
석훈이.
창진이 주고.
얘 왼발잡이라 가지고.
그냥 가능성 있는 쪽에 주네. 아이, 석훈아. 어 좋아.
야, 뒤에 커버해야지.
근데 힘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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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좋다. 아 보고.
이런 거 탈출을 잘한다.
예술이다 예술.
잘한다 근데 진짜.
이거 압박을 해도 소용이 없는 게 다 탈출해버려 뒤로.
네, 잘해요.
은진이 형, 너 마지막 저기 스트라이커 해도 돼.
스트라이커?
형이 미드 들어가.
스트라이커 또 근데 아니 요
아 창진이 형. 아 오케이.
먼저 하고 싶다 싶다. 너가 지금 이번에 자리가 어디지?
저 다 윙백이요.
아, 윙백이야? 제국이가 나왔다.
괜찮아요.
제국이가 나왔다. 보자, 기다려봐.
윙백 해도 돼요.
윙을 해라 윙. 공격할 때.
아, 윙백 괜찮아.
윙으로 줘라. 건이가 뭐지?
두사님이랑 바꿨네, 두사님.
오케이.
형 파스 있어요? 어? 파스, 난 파스 없다고. 왜 아파? 아, 살짝 올라와가지고. 파스가 없다, 우리.
아, 지금 괜찮아요? 아, 네. 좀 사놓을까?
파스 좀 사야지.
해야겠다.
유성이한테 말해놔야겠다.
예전에 우리 많이 샀었는데.
있었는데 다 썼어.
야, 뒤로 가지 마.
다 써버렸어.
그렇지, 준영 나와. 석훈이 줘.
아,
야, 석훈이 줘.
간다 간다 간다.
천천히, 천천히.
전화는 좋은데.
제발. 아유, 다행이다.
윤성이 형 보여줘.
아, 이런 패스가 아쉽다.
여기서 패스가 너무 너무 안 좋아.
근데 이거 윤성이 형이 패스가. 사이드 온다, 형. 윙 온다.
태클. 어떻게 저렇게? 나이스 컷!
와,
같이 나가자, 같이 나가자.
뛰어!
좋다 좋다. 와.
석훈이 오른쪽 오른쪽 석훈이.
아, 좋았는데.
태클! 태클! 좋다! 슛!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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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기준 나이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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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때려!
와, 준영이 형.
때려!
오, 아!
아, 좋았는데.
그냥 때려!
좋았는데.
아, 저분 롱킥 좋더라고, 신천에서도.
아, 우리 롱킥 잡는 사람 진짜 필요하다.
아, 대민이 형 체력 봐라. 괴물 체력이다, 괴물 체력.
대민이 형 좋아요.
난 못 뛰었다.
대민이 형 가면
대민이 형 옵을 보고 왔다. 오, 나이스!
오, 대민!
아, 나이스.
대민 여기 석훈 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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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고. 왜 그래?
지났어? 존나 최악체.
액션 좋았어요, 액션.
아니, 지났다고, 지났어.
아, 쥐예요?
어. 지 아마 곧 올라올 거라 이제.
아, 설마 있나? 없다.
제발 제발 한 번만.
야.
어씨, 잡았다 또.
안 나갔네.
저거는 의지다, 의지. 의지의 차이다. 잘해 근데 또 이동 컨트롤도 잘하고.
오, 양심. 양심이었을까 뛰기 싫어. 석훈 왜 그래?
위에 들어갔지? 물로 좀 더 씻거라.
빨리 닦어 닦어 닦어.
예. 아, 예. 잠시 교체 좀 할게요.
투뱀 예쁘.
석훈.
와, 씨. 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자, 플레이하겠습니다.
키퍼 형님 어디 안 좋으신 것 같은데?
키퍼 형 안 좋은 것 같아.
그치? 컨디션이.
원래 진짜 다 막으셨는데. 오른쪽 좀 아프신 것 같은데.
이 윙 들어가야지. 윤성이 저 걸려서 안 나가. 걸리고 그냥 출발해서 한 개 받아먹기만.
오, 준용이 형.
준영이 형! 오! 맘모스!
아.
이게 와 더워가지고. 아. 좀 쉬셨어요?
체력을 잡았는데 여유가 있지.
응. 좀 쉬세요. 아니 아이가 아이가.
헤딩! 태클!
빠르다 빠르다. 우리가 더 빨라.
와, 빠르다.
오, 저렇게 뛰시는데 잡으시. 어우, 깜짝이야. 씨.
저렇게 주워주지.
에?
안 껴주고.
여기 석훈이죠, 석훈이. 여기 여기.
아, 아이고.
아이고.
됐다.
원이 원래 어디였어 마지막에?
여기 윙백.
내가 윙백 쓰면 되지.
근데 선배 힘드시면은 윙이 서는 거예요.
K자. 아, 너무. 내가 너 거 배고 보고
패스, 패스 집중! 패스 집중! 저 패스가 안 되는 거야.
응.
응.
나도 많이 말아먹어.
아, 근데 저 공이 너무 탱탱해. 시합공이라서 잘 잡아요. 유성이 형 좋다. 반대 전환 전환. 뒤에 있다, 뒤에 있다. 그렇지. 그렇지. 안으로 뛰어야지, 안으로. 잡을 수 있다. 뒤에 온다, 뒤에 온다. 바로. 아, 아까비.
아하!
준호야.
와, 미쳤다. 이걸 보고 있나. 와.
민병형이라면. 민병형이라면.
접기 고수다.
와, 진짜 지렸다. 와.
잘하신다. 확실히 여유가 있네.
에?
이렇게
형님 어디세요?
윙백. 아, 수미.
아, 민병이도 진짜 몸 안 좋네.
아, 키보 형이 좀 안 좋으셔. 아, 힘 다 빠졌다.
민병이 안 좋다.
씨.
고생했어.
나이스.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다.
킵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컨디션이 안.